근육을 단순히 늘리기만 해서는 의미가 없습니다. 근육 트레이닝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과정입니다. 근육을 수축하면 딱딱해지죠. 늘리지 않으면 점점 더 굳을 뿐입니다. 근육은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. 딱딱한 근육은 사실 몸에 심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. 근육 본래의 펌프 운동을 활성화하려면 트레이닝보다 근이완이 더 필요합니다. 근력이 약해도 근육이 부드럽고 느슨하면 근육통 없이 살 수 있습니다. 그 증거가 갓난아기입니다. 단련하지 않은 말랑한 아기의 몸은 피부도 촉촉하고 주름 하나 없습니다. 먼저 근육을 정상 상태로 만들고 림프 흐름을 좋게 유지하세요. 그래야 운동을 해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운동할 수 있는 몸을 먼저 만드는 겁니다. 림프 케어란 림프의 흐름을 순환시켜 몸의 기능을 높이는 치유법입니다. 애쓰지 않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페이스로 건강해지는 방법이죠. 그리고 자신의 몸을 스스로 다스리는 기술입니다.